시옷 발음이 안 되는 친구들의 특징은 첫째, 치아가 벌어지는 경우입니다. 자, 치아가 벌어지게 되면 어떻게 되죠? 바람이 나가는 출구가 커지게 됩니다. 한꺼번에 바람이 많이 나가게 되니까 당연히 시옷 발음이 정확해질 수가 없습니다. 사슴, 사슴. 자, 이렇게요. 둘째, 이렇게 벌어진 치아 사이로 혀가 빼꼼히 나오는 경우입니다. 저 공부했어요가 아니라 저 공부했어요, 했어요 라고 티에이치 발음이 나는 경우인데요. 은근히 이런 경우가 진짜 많죠. 자, 그런데 이렇게 티에이치 발음이 나는 경우에 대부분 어머님들이 우리 애가 혀가 짧나 봐요 라는 <laughs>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혀의 길이와 발음은 큰 영향력이 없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우리 아이가 치아가 벌어지고 그 사이로 혀가 나오지 않는지만 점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치아가 다물어져 있긴 하지만 혀로 바람구멍을 막아주지 않아서 바람이 너무 많이 새어나가는 경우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옷 발음이 뭔가 어색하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우리 아이가 혀로 바람구멍을 제대로 막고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